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면은 제 채널 정말 관심 갖고 보셔야겠죠? 아, 현대 비앤지스틸도 제가 이번 주에 찝어냈습니다. 급등 전에 찝어냈습니다. 단기 폭등 나왔습니다. 그죠? 현대 비앤지스틸도 여러분 오늘 아마 장중에 이 종목 계속적으로 강세였거든요. 그래서 아마 현대 비앤지스틸 아 정말 많이 가서 아깝다 이렇게 느끼신 분들 굉장히 많으셨을 것 같아. 그죠? 아, 현대 비앤지스틸 아깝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경만 하시는 거고, 제 영상 보고 사신 분들이 제가 볼 때는 이백 분 넘으신 것 같아요. 왜냐면 영상 조회수가 이백 회가 넘게 나왔더라고요. 자, 봅시다. 자, 현대 비앤지스틸 이렇게 올라와 있죠? 제가 여러분 유튜브 채널에서 정말 좋은 종목도 많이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자, 현대 비앤지스틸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올라와 있고, 자, 언제 제가 올려드렸어요? 사 일 전이죠? 보이시죠? 사 일 전에 해드렸습니다. 이번 주에 제가 소개해드리는 종목이에요. 조회수 이백사 회 보이시죠? 자, 이백 분 넘게 이 종목 보셨고 사 일 전에 소개시켜드렸기 때문에 오늘 현대 비앤지스틸 장중 폭등 나왔거든요. 그러면 이분들 다 수익 보셨다고 봐야겠죠. 재료에 대한 부분들, 뭐 차트 좋고 수급 좋고 이런 부분들 다 종합해보면, 아니 종목들이 뻔하게 이거는 갈 수 있다 이게 나오는데 안 할 이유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소개 안 시켜드릴 이유가 없잖아요. 그래서 현대 비앤지스틸 제가 자신감 있게 소개를 해드렸고 사 일 전입니다. 보이시죠? 그러면 어느 누구보다도 이 종목 잘할 수 있겠죠. 제가 사 일 전에 말씀드렸어요. 자, 오늘 여러분 종가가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종가가요 만 구천백십 원, 십오 점 사일 퍼센트 올랐어요. 와, 기가 막히죠? 근데 여러분 오늘 고가로 하면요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이거 보이세요? 오늘 하루 고가만 하더라도 여러분 이십오 퍼센트 보이시죠? 현대 비앤지스틸 제가 이번 주에 여러분 유튜브에 공개적으로 사 일 전에 해드렸잖아요. 자, 사 일 전에 해드렸고 사 일 전에 이 종목을 제가 유튜브에 딱 하니 공개를 해드렸는데 사 일 지나고 나서 오늘 장중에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가면서 상한가 도전 했었고요. 종가적으로도 뭐 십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훌륭합니다. 여러분 이런 종목들을 제가 유튜브에 무료로 그중 오픈하고 있어요. 어마어마한 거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받는 것도 없잖아요. 그렇죠? 채널에 여러분들은 구독하고 좋아요만 해주시면 됩니다. <laughs> 다른 거 없으시죠? 어, 그러면 이제 채널 성장되고 좋잖아요. 채널에 구독하고 좋아요만 해주시고 관심만 가져주시면 이런 종목들 제가 무료로 막 지금 빵빵빵빵 오픈해드리고 있어요. 그죠? 아, 엄청 좋죠? 자, 현대 비앤지스틸이 여러분들 저는 다음 주도 기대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기준상으로, 그리고 제가 뽑은 목표가로는 아직 더 남았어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도 더 갈 수 있다고 봐요. 그래서 여러분들 현대 비앤지스틸을 다음 주에도 관심 종목에 넣으시고 좀 궁금하신 분들 대응 방안하고요. 목표가 궁금하다 이러신 분들 혼자 고민해 보지 마시고 저한테 도움의 손길을 내미시면 됩니다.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현대 비앤지스틸이라고 문자 하나만 주시면 제가 그분들께 현대 비앤지스틸이 갖고 있는 목표가, 그 다음에 대응 방안 이런 거 싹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요. 다음 주 전략에 바로 반영하시면 되세요. 혼자 고민해 보시면 아주 어려우십니다. 이 부분 말씀 좀 드리고요. 자, 현대 비앤지스틸 말씀드리면 이제 차트 좀 잠깐 볼게요. 제가 사 일 전에 해드렸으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제 재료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전반적으로 장이 바뀌고 돌아가는 부분들을 보니까 저는 이제 장을 해석을 해요. 우리 시장이 어떻게 바뀌고 돌아가고 무게중심이 어디로 가느냐, 어디가 좋아지느냐 이런 거 다 종합적으로 본단 말이에요. 장이 돌아가는 게 뻔하게 보이기 때문에 이 종목에 대한 부분들을 저는 더 갈 수 있다고 본 거고, 그 부분이 실제적으로 눈으로 나온 겁니다. 이렇게 폭등 나오면 오늘 거래량이 더 올라갔네요. 오늘 거래량이 대체 얼마가 나간 겁니까, 오늘 거래량이 팔백사십만 주고 거래 대금이 여러분 천오백구십칠억, 그죠? 그리고 여러분 오늘 재밌었던 게 뭐냐면 여기 뉴스 보이시죠? 최대주주가 구만 주 더 샀대요. 최대주주도 더 사고 있는, 이렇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데 최대주주까지도 같이 산답니다. 재밌는 타이밍 아닌가 싶은 생각을 해보고요. 자, 현대비앤지스틸은 제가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다음 주 방안들 아래 번호로 현대비앤지스틸 문자 주셔가지고 다음 주 방안하고 목표가 이런 거 다 받아가시고, 그리고 여러분 현대비앤지스틸 말고도 여기 제가 현대비앤지스틸 쓰지도 않았잖아요. 최근 종목 수익률 보시면 종목들 수익 굉장히 좋아서 여기 지금 점점점점점 해도 정말 많아요. 많은데 지금 그렇다 보니까 문의 주시는 분들 많으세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 오팔육오 사이삼사 번 이 번호로 문자 오 번 주시면 제가 신규 추천 종목 현대비앤지스틸 못지않은 종목으로 무료 추천 종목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단기 단타 매매하실 수 있는 종목이고 수급도 정말 좋고요. 재료도 좋고 차트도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머지 않아 보이는 종목이라고 보여져서 시세 자체가 이제 뭐 단기 종목으로 가능하다 이렇게 보는 종목이고, 제가 영상 통해서 이 종목을 공개해드릴 수는 없어요. 이 부분 양해해 주시고 문자 주시는 분들 한해서 제가 취합을 해가지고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다음 주에도 여러분들 계좌 수익에 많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무료 카톡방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주식 하시려면 종목 찾는 것도 어려우시고 수익 내는 것도 어려우신데 지금 보시면 수익 난 부분들 괜찮게 나오고 있죠? 십이 퍼센트 수익이고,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십 퍼센트 수익이고, 그리고 옆에 종목 보면 이 종목은 칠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네요. 그죠? 칠 퍼센트 수익 인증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뭐 십사 퍼센트에서 이십칠 퍼센트까지 수익 난 부분들 인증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렇게 재미나게 무료 카톡방 운영하고 있고요. 이 부분들 여러분들 함께 하시는 거 어렵지 않으시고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카톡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장중에 종목들 공유 받으시면서 편안하게 주식하실 수 있습니다.